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대학 선배가 실제로 경험한 사건을 각색하였습니다. 충남의 어느 저수지에서 무속굿이 열렸던 날, 그날 밤 선배가 목격한 것은 결코 잊을 수 없는 광경이었다고 합니다. 수살귀. 물에 빠져 죽은 원혼이 다른 사람을 물속으로 끌어들인다는 그 전설적인 귀신 말이에요. 선배는 그날 정말로 수살귀를 봤다고 합니다. 이야기는 이천십구 년 가을 충남의 한 저수지에서 시작됩니다. 선배는 당시 민속학과 삼 학년이었는데 무속 의례를 현장에서 기록하는 과제가 있었다고 해요. 마침 그 지역 저수지에서 굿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갔던 거죠. 그 저수지는 마을에서 꽤 유명한 곳이었어요. 하지만 좋은 의미로 유명한 건 아니었습니다. 매년 한두 명씩 익사 사고가 발생하는 곳이었거든요. 마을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대요. 저기엔 수살귀가 있어서 그래. 사람을 불러들이는 귀신이 있다고. 그래서 십 년에 한 번씩 큰 굿을 열어서 그 귀신을 달래거나 봉인한다고 했어요. 선배가 방문한 날이 바로 그 굿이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해가 저물 무렵 저수지 제방 옆에 제단이 차려졌어요. 마을에서 유명하다는 무녀 한 분이 오셨는데 나이가 꽤 있어 보이는 할머니였다고 합니다. 제단에는 청색과 백색 천이 걸렸고 술과 떡, 과일 같은 제물들이 차려졌어요. 무녀는 북과 장구를 울리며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어요. 이 물에 잠든 원혼이여, 한을 풀고 평안히 가소서. 처음에는 분위기가 진중하고 엄숙했어요. 마을 사람들도 이십여 명 정도 모여서 지켜보고 있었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람이 없었는데 갑자기 차가운 바람이 불기 시작했고 잔잔하던 저수지 물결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선배는 카메라로 그 모습을 찍고 있었는데 뭔가 기분이 이상했다고 해요. 마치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대요.
굿이 한창 진행되던 중이었어요. 갑자기 제단 위에 초불이 하나씩 꺼지기 시작했어요. 바람이 불어서 꺼진 게 아니었어요. 마치 누군가 손으로 끄듯이 하나씩 차례로 꺼져갔거든요. 무녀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그리고 그때 제단 바로 옆 물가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뭔가 물속에서 올라오는 것 같은 소리였어요. 사람들이 그쪽을 보니 젖은 발자국이 물가에서부터 제단 쪽으로 이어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없었어요. 발자국만 계속 생겨나고 있었던 거죠. 선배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고 했어요. 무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이건, 이건 아니야. 이렇게 힘이 센 귀신이 아니었는데. 오랫동안 봉인해뒀던 건데 왜 이렇게 강해진 거지?
마을 사람들도 불안해하기 시작했어요.
무녀는 다급하게 노란 봉인 부적을 꺼냈어요. 주문을 외우며 물을 향해 부적을 던졌는데 부적이 공중에서 갑자기 방향을 바꾸더니 물속으로 빨려 들어갔어요. 마치 누군가 잡아당긴 것처럼요. 그 순간 북소리가 끊겼어요. 제단 위의 술병들이 하나씩 깨지기 시작했어요. 아무도 건드리지 않았는데 말이에요. 점점 빠르게 모든 술병이 산산조각 났어요. 그리고 물속에서 뭔가 튀어나왔어요. 길고 창백하고 젖어있는 손이었어요. 그 손은 제단을 향해 뻗어왔고 제물들을 쓸어버렸어요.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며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선배도 카메라를 떨어뜨리고 뒤를 돌아 뛰었다고 해요. 패닉 상태로 도망치던 선배는 제방을 넘다가 발을 헛디뎠어요.
저수지 쪽으로 미끄러지면서 물가 바로 가까이까지 굴러떨어진 거죠. 일어서려는 순간 물 위에 뭔가 떠 있는 게 보였어요. 흰색 천조각 같은 게 물에 퍼져 있었고 긴 검은 머리카락이 물 위로 펼쳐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서 얼굴 같은 게 천천히 수면 위로 떠올랐어요. 하지만 얼굴이 아니었어요. 눈이 있어야 할 곳에는 검은 구멍만 있었고 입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정도로 흐릿했어요. 하지만 분명히 선배를 보고 있었어요. 그 검은 구멍들이 선배를 똑바로 응시하고 있었던 거죠. 그때 선배의 귀에 속삭임이 들렸다고 해요. 너도 나랑 같이 가자. 여자 목소리 같기도 하고 남자 목소리 같기도 하고 여러 목소리가 겹쳐진 것 같았대요. 외로워. 같이 있어줘. 선배는 정신을 차리고 필사적으로 뒤로 기어 올라갔어요. 그때 무녀가 고함을 지르며 뭔가를 물에 뿌렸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무녀 자신의 피를 섞은 정화수였다고 해요. 물러가라. 이곳은 네가 있을 곳이 아니다. 무녀가 마지막 힘을 다해 주문을 외우자 저수지 물결이 거세게 일렁이더니 갑자기 멈췄어요. 완전한 정적이었어요. 그 손도 얼굴도 모든 게 사라졌어요. 무녀는 그 자리에 주저앉으며 숨을 몰아쉬었어요. 오늘은 겨우 돌려보낸 거야. 제대로 봉인한 게 아니야. 억지로 쫓아낸 것뿐이지. 또다시 누군가를 데려가려 할 거야. 제단은 완전히 파괴되어 있었고 제물은 전부 물에 젖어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아무 말 없이 황급히 자리를 떠났어요.
그날 이후로도 그 저수지에서는 익사사고가 계속 발생했어요. 다음 해에만 세 명이 물에 빠져 죽었다고 합니다. 결국 마을에서는 저수지 주변을 폐쇄하고 출입을 금지시켰어요. 하지만 지금도 가끔씩 호기심에 찾아간 사람들이 실종되거나 다친다고 해요. 선배는 그날 이후로 물가에 절대 가지 않는다고 했어요. 지금도 가끔 꿈에서 그 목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너도 나랑 같이 가자. 그리고 선배가 마지막으로 제게 한 말이 있어요. 민속학을 공부하면서 여러 전설과 괴담을 접했지만 수살귀만큼은 진짜야. 절대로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 여러분, 수살귀는 단순한 괴담이 아닙니다. 우리 민간에서 수백 년 동안 두려워해온 이유가 있어요. 물에 빠져 억울하게 죽은 원혼들이 외로움과 한을 품고 다른 사람을 끌어들인다는. 만약 여러분이 저수지나 강가에 가게 된다면 낯선 손길이 느껴지거나 누군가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면 절대 뒤돌아보지 마세요. 그리고 절대 물가에 너무 가까이 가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꿈 꾸세요. 아, 그리고 혹시 오늘 밤 물소리가 들린다면 그냥 무시하세요.